줍줍 타이밍입니다. 청주의 대장 아파트가 될 이곳 4억대 신축 아파트를 계약금 단 1천만 원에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, 청주 센텀 푸르지오 자이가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. 약 2만 평 대규모로 사직 신도시에 1만 4천 세대가 들어서는데요. 재정비 사업 최중심 입지, 푸르지오와 자이가 함께 건설한 2271세대 대단지 규모입니다. 단지 내 약 1,000평 규모의 공원과 단지 바로 앞 공원으로 쾌적한 생활까지. 게다가 인도어 골프 연습장, 실내 체육관, 스카이 라운지 등 최상급 커뮤니티와 한벌초, 홍덕초 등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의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추었습니다. 청약 최고 경쟁률 28대 1을 기록하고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을 시작했습니다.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길 바랍니다. 모델하우스는 100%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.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전화주세요. 아래 고정 댓글 통해 상담 예약도 하시기 바랍니다. 단지는 청주시 서원구 사직동 247-1번지 1원에 위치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22개 동 총 2271세대 대단지 규모로 조성됩니다. 평형대는 전용면적 59제곱미터부터 145제곱미터까지 총 5개 타입으로 구성되며 대단지로 조성되는 만큼 수준 높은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는데요. 단지 안에는 약 1,000평 규모의 공원으로 대규모 중앙광장과 수경시설, 순환 산책로 등 다채롭게 꾸며질 예정이며 피트니스, GX클럽, 스크린 골프, 충북 최초 인도어 골프, 클라이밍, 스쿼시, 필라테스, 프라이빗 독서실, 사우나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됩니다. 단지 앞에는 한벌초가 위치한 안심 학세권에 반경 2km 내 홍덕초, 주성초, 복명초, 청주중, 청주고, 청주중앙여고, 충북대학교 등 우수한 학군이 밀집해 자녀 교육 걱정도 없겠습니다. 생활도 편리합니다. 단지 인근 홈플러스, 청주의료원, 충청북도 노인종합복지관, 청주시청, 제2임시청사 등 쇼핑, 병원, 공공기관 등이 다수 위치해 편리한 생활 인프라 누릴 수 있겠습니다. 또한 사직공원, 청주종합운동장, 올림픽 국민생활관, 운천공원 등 쾌적한 환경에서 취미, 여가 생활도 편하게 누릴 수 있겠습니다. 교통도 빠질 수 없는데요. 단지는 청주 중심부에 위치해 사운로, 사북로, 무심서로, 상흥로 등의 주요 도로가 인접해 청주 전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겠습니다. 또한 사직대로와 직지대로, 경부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용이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으며 향후 충청권 광역철도가 개통되면 수도권 접근성도 개선될 전망입니다. 게다가 단지는 약 1만 4천 세대의 미니 신도시급 재정비 사업의 최중심에 위치하여 미래 가치 상승까지 훌륭합니다. 청주 센텀 푸르지오 자이 모델하우스는 100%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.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전화주세요.